세계에서 가장 근무 시간이 짧은 나라는 어디일까요? 십 위 덴마크. 주 평균 근로시간 이십구 점 오 시간. 구 위 모잠비크. 주 평균 근로시간 이십구 점 사 시간. 팔 위 오스트리아. 주 평균 근로시간 이십구 점 사 시간. 칠 위 스웨덴. 주 평균 근로시간 이십구 점 이 시간, 남성 평균 삼십일 점 사 시간, 여성 평균 이십육 점 팔 시간. 육 위 핀란드. 주 평균 근로시간 이십팔 점 구 시간. 오 위 바누아투. 주 평균 근로시간 이십칠 점 육 시간, 남성 평균 이십칠 점 이 시간, 여성 평균 이십팔 점 이 시간. 사 위 노르웨이. 주 평균 근로시간 이십칠 점 일 시간. 삼 위 네덜란드. 주 평균 근로시간 이십육 점 칠 시간, 남성 평균 삼십 점 팔 시간, 여성 평균 이십사 점 삼 시간. 이 위 예멘. 주 평균 근로시간 이십오 점 사 시간. 일 위 시리아. 주 평균 근로시간 이십오 점 삼 시간, 남성 평균 이십육 점 구 시간, 여성 평균 십칠 점 일 시간.